주얼리 출신 김은정이 작곡가 임광욱과 오는 16일 결혼식을 올린다. 10일 김은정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2022년 1월 16일 저의 오랜 연인과 평생을 함께하고자 결혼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라고 밝혔다. 김은정은 저의 결혼 상대는 작곡가 임광욱이며 8년 동안 저희 옆에서 한결같은 모습으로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사람입니다라며 식은 시기에 맞게 소규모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두 사람의 하나됨을 멀리서나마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 그 마음 감사히 받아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다. 이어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잊지 않고 주얼리 김은정에게, 작사가 유억희에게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가사들로 보답하겠습니다라는 인사도 덧붙였다. 한편 김은정은 주얼리 출신으로 2008년 One More Time, One More Time으로 데뷔했다. 주얼리가 해체된 이후 배우로 활동을 해오다 디바인 채널 작사가로 참여, 필명 욜키, 유어키로 활동하고 있다. 임광욱은 SM 아티스트의 편곡 및 작곡가로 작업해오다 2012년 디바인 채널을 만들었다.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김은정 글 전문. 안녕하세요. 김은정입니다. 오늘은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직접 전하고 싶은 소식이 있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미 한 차례 기사로 언급되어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2022년 1월 16일 저의 오랜 연인과 평생을 함께 하고자 결혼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결혼 상대는 작곡가 임광욱이며 8년 동안 저희 옆에서 한결같은 모습으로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사람입니다. 식은 시기에 맞게 소규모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두 사람의 하나됨을 멀리서나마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 그 마음 감사히 받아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가장 좋은 말들로 고르고 골라 소식을 전하고 싶었는데 쓰다 보니 결국 평범한 글이 돼버렸네요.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잊지 않고 주얼리 김은정에게, 작사가 유억희에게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가사들로 보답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